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아멘. 아내들이여, 복종이 왜 해야 할 사람 많은데 아내들부터 복종하라고 <laughs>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영 비유에 안 맞는 소리인 줄 아시고 이천 년 전에 미리 그렇게 또 아시고 말씀해 놓으신 거 아닌가. 아, 그럴 수도 있죠. 하나님은 얼만큼 질서가 진짜 엉망진창이 될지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걸 뒤집을 수 있도록 먼저 어, 아내들이여 하고 말씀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 아내들이여. 사실 여러분, 아내는 남편과 동등입니다. 동등됨을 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무촌이잖아요, 무촌. 네, 뭐 사람들의 촌수관계로 해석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봐보세요. 남편이라고 불리는 어떤 남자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열을 정한다고 할 때, 일이라도 위에 있는 사람, 영 점 일이라도 아래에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쫙 분류를 할 때 딱 영예에서 나하고 옆에서 바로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아내가 되겠죠. 한 여자가 자기와의 서열 또는 위계 질서를 나눈다고 세계 모든 사람을 쫙 위로부터 아래까지 해놨을 때, 뭐 인간적인 사회 분류법으로 그게 불가능하긴 합니다. 전혀 상관없는 사람은 어떻게 위아래로 나눌 수 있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좀 억지로라도 그렇게 해본다고 했을 때, 무슨 이유라도 가지고 이렇게 나눈다고 했을 때, 제일 나하고 동등하게 옆에 놓을 사람 남편이죠, 남편. 부부지간이죠. 사회적으로도 살아보니까 그게 맞다 해서 무촌지간으로 했단 말이에요. 촌수는 전부 다 거리를 나타냅니다. 위아래 상하 질서를 나타내고.
어, 가장 동등됨을 누려야 할 자이기 때문에 아내를 먼저 얘기했습니다. 모순이 아니라 역설적으로 그래 한 겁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들은 복종은 어떤 거냐면요, 명령을 받지 않아도 되는 자가 하는 이야기, 복종이거든요. 부하가 아닌데도 복종한다고요. 그죠? 그런 복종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야기는 내가 당신한테 돈 받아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복종해, 이런 관계 아닌데도 하는 복종이라고요. 내가 당신한테 꿀리는 게 좀 있어, 약점 잡힌 게 있어, 이런 거 전혀 없어도 하는 복종이라고요. 내가 네보다 더 똑똑해, 그래도 하는 복종이라고요. 우리의 복종이라는 거는 하지 않아도 되는 자가 하는 복종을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왜 나를 위해 죽어야 되죠? 왜? 죄인이 죽는다는 게 아버지의 법인데 예수님 죄가 없어요. 그죠? 죄의 삯이 사망인데 예수님이 죄를 지었으면 마땅히 죽어야죠. 근데 죄를 안 지었는데 마땅히 죽었다고요. 아버지께 복종함으로. 이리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도다. 왜 예수님이 세례 요한한테 와서 세례를 받아야 되죠? 죄 사함에 이르는 세례라는데 예수님이 왜 죄를 사함을 받아야 돼요? 네. 보세요. 형식은 똑같거든요. 예수님만 특별히 받은 게 아니에요. 오는 무리들이 독사의 새끼들아, 누가 너희에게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더냐. 와서 너희가 세례를 받고자 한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요 이야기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등장해갖고 딱 왔다고요. 이 맥락에서 왜 예수님이 들어왔냐 이 말이죠. 차라리 예수님 딱 보고, 오, 당신이 오셨군요. 가만히 있어봐 너희들은. <laughs> 당신을 위하여 특별한 세례를 준비했나이다. 이거는 죄와 회개 아무 상관이 없고 당신이 누구신지 나타내는 영광을 위한 세례입니다. 그런 세례가 어디 있어요? 세례 본뜻이 누구의 영광을 위한 세례라는 게 어딨냐고요. 왕족을 위한 특별 세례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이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했죠. 근데 우리 주님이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이거 굉장히 심오한 말씀이에요. 피차 복종이라는 우리 이 말씀은 자기 부인입니다. 나의 지위, 너와 나의 관계를 생각할 때 복종 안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되는 나를 부인하고, 그렇죠? 안 해도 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나, 이 나를 부인하고 하겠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어울리지 않지만 동시에 성경에 말하는 복종에 가장 어울리는 관계가 부부관계입니다. 이런 복종은요, 복종으로 말미암은 그 후에 어떤 뭐 경제적인 명예, 어, 사람들이 칭찬 이런 거 상관없이요. 이런 식의 복종은 뭐냐면요, 후에 사후에 일어나는 어떤 뭐 유익, 이득 이런 거와 관계없이요, 그 행위 자체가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복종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 나라는 하나님이 너한테 맡긴 나라다. 그 자체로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뭐 요나단이 그래서 나중에 국무총리라도 해서 아름다운 건가요? 어, 그렇지, 안 죽고 한 자리 해 먹으려면 그렇게 양보해야지 이런 거 아니죠. 그 존재의 아름다움이 최상에 이를 수 있는 방식으로서의 복종입니다. 그걸 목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다른 결과가 아니라 그 결과가 최고, 그러니까는 그 존재의 아름다움이 가장 빛나게 하는 결과를 낳는, 아내로서 최고의 빛을 발하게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진 복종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세운 거예요. 우리 인간들은 복종하면 다 천해지고요, 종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밖에 몰라요. 하나님은 아내가 된 여인을 가장 높여줄 수 있는 방식을 하나님이 알고 있어요. 진짜 사회적 이론으로 동등이 아니라 진짜 동등되게 하는 방법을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네가 복종해봐. 그러면 너는 최고의 존재 가치를 가진 여자가 될 거야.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께 복종하죠. 벌써요. 주께 하듯 하라 그랬죠. 우리가 주님 앞에 복종하면 가치가 떨어집니까? 아니죠. 세상에 가장 뛰어난 놈도 뭐래요? 내가 누구 앞에 무릎 꿇은 적이 한 번 없는 사람이요. 근데 내가 예수님 앞에 한번 꿇어보니까 이제 좀 건달로 살던 사람이 교회 와가지고 옛날에 보면 나가 이제부터 예수님 앞에 한번 무릎 꿇고 살아보려니까 하나님 나 책임져 주셔. 건달식으로. 근데 그래가지고 한번 딱 무릎 꿇었는데 자기는 자기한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랐죠. 건달식으로 의리해가면서 하, 나 이제 예수님을 나의 오야봉으로 섬기고 살라니까 예. 이러면서 무릎을 꿇는데 지는 깡패식으로 얘기한 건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무릎 딱 꿇었더니 그때부터 알 수 없는 마음에 막, 예? 파도가 치는데 막 지진이 일어나는데 어디서 오는지 모르는 흔들림에 막 눈물 콧물 쏟아지면서 막 자기의 지난 죄들이 죄라고 인식이 되는 거예요. 막 몸부림을 치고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인생, 이게 뭐 사람같이 산 건가 하면서 막 뒹군단 말이에요. 뭔 일 하는지 몰라요. 왜? 눈 뜨고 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눈물을 계속 흘리면서 그러면서 주님 그런다고. 옆에 있던 교인들이 저런 깡패 교회 좀 안 왔으면 했는데 그날 이게 진짜 성경에 말하는 새 사람이 돼가지고, 예? 옛날식으로 목사님 이제부터 내가 손 씻고 뭐 교회 모든 허드렛 일은 나가 다 하고 이제 진짜 예수쟁이로 살랍니다. 나 술도 끊고 뭣도 끊고 다 끊고. 깡패들은 또 또 한 번 한다면 그래요. 이런 간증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 옛날에. 그래가지고 진짜로 새 사람 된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아, 그래갖고 목사 된 사람들도 있잖아요. 굴복하니까 천해진가요? 울면서 나니까 나가 씨 울는 인간이 아닌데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이게 뭐예요? 근데 참을 수가 있어야지 이 눈물을. 예? 그래서 사람이 뭐 약하게 보이고 못나게 보이고 가지고 있던 소위 가오라는 거 그냥 싹 벗겨지니까 별것도 아니게 보이고 그러지 않고요. 훨씬 존귀하게 보입니다. 그전에는 어이구 저 깡패 새끼 폰만 잡고 어? 이랬는데 그 뒤부터는 어떻게 해요? 어, 형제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가치를, 그 존재의 가치를 최상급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 복종하지 않아도 될 자에게 복종하는 것. 세상에 가장 본래 첫사람 두 사람이 가진 관계가 부부관계였잖아요. 이 본래 이 첫 시간에 가졌던 이 아름다움의 그 가치, 이 존귀함, 요거부터 하나님이 회복해 주잖아요. 요거부터. 네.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되냐? 봐보세요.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남편이 아내라는 여자에게 본래 머리로 시작을 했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요, 그렇게 살아보니까 이런 이제 좋은 결과가 있죠. 근데 좋은 결과라는 건 여러분 인과관계거든요. 원인이 좋기 때문이에요. 원인이. 반드시 씨가 좋으니까 좋은 열매가 나는 것처럼 원인이 좋기 때문이에요. 근데 신앙이 깊어진다는 게 이제 처음에 아까 그 깡패도 그런 결과를 얻었어요. 근데 이제 말씀을 배워야죠. 배우면 어떻게 해요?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 같은 깡패를 택하사 이렇게 이제 뿌리를 들어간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더욱 큰 의미를 알게 되고 하나님 주신 이 은혜에 큰 감사를 하게 되죠. 예. 이제부터 내가 손 씻었어. 뭔지 뭔데 나를 손 씻게 만든 힘이 있어. 내가 손 씻었어. 내가 손 씻었어. 내가 오늘 무슨 경험을 했어. 이게 아니고요. 이건 결과인데. 하라 해서 했더니 결과인데. 왜 이런 결과가 났지? 어떤 원인이, 어떤 뿌리가 있기 때문에 봤더니 하나님이 네가 태어나기 전부터 너를 택하고 사랑하사 여기까지 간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나의 죄를 다 짊어지고 죽으사 여기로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진짜 한량없는 은혜 그렇게 되죠. 아니, 제대로 불러야 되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고 약간 웃게 된 거예요. 그 실천적 유익 이전에 근본을 알게 되면 거기서 우리가 참 은혜를 받습니다. 근본. 이게 뭐라냐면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이게 은혜가 돼야 되는데 불쾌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차츰 들어보면 불쾌가 아닙니다. 먼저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남자와 여자의 일반적 질서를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보세요. 남자의 머리됨이 이렇게 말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남자가 그러면 어, 여자의 발이란 얘기냐 뒤집어서 그런 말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남자가 여자의 시작점에 있어요. 그렇죠? 존재적으로 보면 남자가 여자보다 앞에 있고요. 남자가 있으므로 여자가 있게 됐어요. 그건 확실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요, 질서상 남자가 앞에 있는 게 맞아요. 분명히 맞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남자 이꼴 여자의 머리라는 말은 아니에요. 질서가 앞에 있지만 남자가 여자와 부부관계가 될 때 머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요건 다른 말이에요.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여자는 일 절 순종함으로 종용이 배우라. 교회에서 하는 말이죠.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니, 가르치는 것과 주관하는 것. 왜? 오직 종용할지 이렇게 잠잠하라는 얘기죠. 이는 잘 보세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이 사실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은 다음에 여자를 독립적으로 또 하나님이 흙으로 빚은 게 아니고요. 남자의 갈빗대로 지었다 했어요. 남자의 살과 뼈, 피로 지었다고요. 요것 때문에 남자가 앞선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공장에서 설계도 하나 놓고 물건을 하나, 둘, 셋, 넷, 천만 개를 찍어낸다 이 말이죠. 거기 사이에는요, 시간적 순서가 있다고 해서 질서상의 우열이 없어요. 앞섬이 뒷섬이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첫 번째가 없었다면 두 번째가 못 나온다면, 두 번째 부분으로 세 번째를 만든다면 여기에는요, 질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먼저 짐을 받았다는 얘기는 시간적으로 앞섰다는 게 아니라 남자의 부분으로 여자를 만들었다는 이 사실을 포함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관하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부모의 살과 뼈로 내가 만들어졌는데 자식이 부모를 주관하냐? 안 된다는 거죠. 거기서 말이죠. 공경하라 그랬지. 주관하는 건 안 돼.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이와가 그 후했죠. 그 다음에 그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습니다. 이 문제예요. 잘 보세요. 이게 성경에는 아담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 됐다 그랬죠. 그런데 또 성경에는 뭐라냐면 이 아담이 어떻게 죄를 지었냐 했더니 자기 뼈에서 나온 여자가 어땠다고요? 먼저 꾀임을 받고 난 다음에 아담을 죄로 끌어당겼다는 얘기예요. 원래는 어째야 돼요? 돕는 배필되라 그랬거든요. 돕는 배필되라 그랬는데 죽이는 배필이 돼버린 거예요. 첫 여자가. 보세요. 모든 여자의 지위가 어떤 지위였냐? 남자의 몸에서 나온 존재인데 거기다가 남자를 범죄케 한 존재로 시작을 했다고요. 첫사람이. 근데 성경은 뭐라 그래요? 아담이 범죄함으로 이렇게 해버렸다고요.
아담이 범죄함으로. 그러면은 인류의 죄책을 그 뿌리를 누구로 둔다는 얘기예요? 아담이라는 얘기죠. 아담. 그럼 아담과 하와의 관계를 보세요. 여기까지 아담은 손해본 것밖에 없죠. 쉽게 말하면, 그죠? 집배를 내놨어요. 물론 하와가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했어요. 손해는 무슨 해, 손해야. 갈비뼈 하나 주고 사람이 왔는데 훨씬 좋은 거죠. 큰 선물 받았지. 그러나 이제 이거를 좀 구분해서 들으셔야 돼요. 내 뼈가 갔는데 그래서 행복을 얻긴 했어요. 근데 그 여자가 어떻게 했다고요? 나를 뼈 하나 줬더니 아예 나의 생명을 끊어버리는 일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물론 지가 안 먹었으면 됐죠. 그러나 하여튼 그 일을 하도록 유도하고 꾀는 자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원수로 살아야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만 원수가 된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도 원수가 되어야죠. 맞아요, 틀려요? 그쵸? 아니, 형제간에도 원수로 사는데 에서하고 야곱 보세요. 장자권 때문에 원수로 사는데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이 신문할 때는 이 여자 때문에 먹었다고 하면서 서로 떠넘겼죠. 나는 죽을 이유가 없다. 이런 식이었죠. 뱀이 꼬드겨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하나님은 둘 다 뱀이 꼬드겨도 네가 죽어야 돼 먹었으니까. 여자가 꼬드겨도 네가 먹었으니까 죽어야 돼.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부부관계를 깨버린 게 아니고 그 죄 이후에도 끊을 수 없는 관계로 살게 했어요. 뭐라 그랬냐? 여자 너는 보세요. 남자를 원하며 이랬어요. 그렇죠? 첫 창세에 보면 인간사의 뿌리, 그러니까는 우리 관계의 모든 근본된 그 원인 또는 이유와 의의를 알 수 있어요. 가장 본질적인 의의는 타락 전에 나왔고, 왜 지금 이렇게 살고 이렇게 하라고 뒤에 말씀이 이어지는지를 거기서 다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 외에도 죄로 말미암아 여자를 남자에게 어떻게 했어요? 더욱 표현상 뭐라고 표현해야 좀 더 맞게 표현할까요? 음, 복속, 예속, 종속 <laughs> 이런 건 아닌데, 어, 의지? 이것도 아니고, 그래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 품이 아니고서는 살 수 없게. 예? 하나님이 그렇게 죄로 말미암아 그렇게 정했어요.
바꿔 말하면 이 남자로 말미암아 네가 이 타락한 존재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 타락으로 말미암은 고통에서 혼자 있다면은 겪어야 될 고통, 그 죄의 결과, 죄의 결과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더 낫게 해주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남자가 있으므로 너는 더 오히려 어떻게 해요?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우리가 말씀해 보면 또 뭐가 하냐면 여자는 정결함으로 해산하여 구원 얻을 것이며 이런 표현도 있거든요. 진짜 해석하기 어려운 말이에요. 그런 말씀 읽어봤죠. 근데 그거는 가만 보면 혼인관계를 전제하지 않으면 더욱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자, 하여튼 너무 어렵게 가면 좀 안 되고요. 이래서 남녀의 질서와 권위에는요 차이가 있다는 것이 확실합니다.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그러나 머리와 몸통 정도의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디모데전서 말씀 갖고는. 그렇죠? 어. 차이가 어디서 나는가를 두 가지로 분명히 가르쳐 줬는데 그게 머리와 몸통 정도의 차이는 아니라고요. 그리스도와 교회의 차이 정도는 아니란 말이에요. 하지만 존재의 시작과 범죄함의 시작에 근거한 질서에 더하여 둘이 혼인을 해버릴 경우에는 남자는 여자의 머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보기에는 훨씬 더 거리가 멀어진 것 같고, 그렇죠? 위계 질서가 훨씬 더 상하 관계가 또렷하게 나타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역설이란 겁니다. 겉보기에는 그런 식으로 돼요. 겉보기에는 그런 식으로 되는데 왜? 머리하고 몸통 차이는 아닌데 결혼하니까 머리가 되고 나는 몸통이 돼버렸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훨씬 낮아진 것 같은데 이 안에 감춰진 신비가 있다니까요. 요 관계가 되면 오히려 남자가 뭘 해주냐면요, 조금 낮은, 조금 그렇게 표현을 쉽게 하면 조금 높은 관계에서는 조금 줘요. 머리가 되면 어떻게 하냐면 내가 살면 니도 살고 니도 살면 네가 살면 내가 사는 관계이기 때문에 다 준다고요. 봐보세요. 그리스도가 책에서 보이는 그리스도고 박물관에 가서 보이는 그리스도고 성지순례 가서 흔적을 보는 그리스도라면 나의 머리가 아니죠. 그러면 나는 그 그리스도부터 뭘 얻어요? 아무것도 얻는 게 없어요. 그죠? 종교학자가 얻는 그리스도는 아무것도 줄 수가 없다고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되어 교회가 되어 그리스도로 바라보면요, 그리스도로부터 생명을 얻어요.
그렇죠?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면 생명을 얻는다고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고자 모든 은사가 그 그리스도부터 온다고요. 근데 제 아무리 그리스도를 많이 알아도 성인 중에 하나로 아는 사람, 그래 나보다는 훌륭해, 요 간격으로 아는 사람, 어 나보다는 인기 좋았어, 나보다 뭐 훌륭하고 뭐 가르침도 지식도 많았고 아 성품도 좋았고 뭐 그런 분이었지, 이렇게 아는 사람은 뭐죠? 나보다 조금 높은 자로 알았던 사람은 예수님하고 사실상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을 주님 해버리면요, 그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와요. 제자가 돼버리면요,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설, 신비라는 겁니다. 아니 결혼 안 하면 남자가 머리는 안 된다는데 결혼했더니 아 나 머리를 하나 더 이고 살게 됐어. 아 이거 굴욕적인데. <laughs> 그게 아니고요. 그 남자가 머리가 되므로 여자가 결과적으로는 더욱 복된 지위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었을 때 교회가 얻는 그 놀라운 복락들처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계속 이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사랑하는 자녀들을 모사 한 아내의 남편이 되게 하시고 한 남편의 아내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고 보니 하나님 말씀이 더욱 잘 보이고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왜 또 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지 않냐 하면 원하지 않기 때문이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안 맞는 것처럼 느껴지는 괴상한 세상이 되어서 오늘 같은 말씀은 많은 사람이 거부합니다. 주여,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버릴 말씀 하나 없고 못마땅하여 저 밖에다 둘 말씀은 한 구절도 없습니다. 다 먹고 다 아멘이고 다 순종해야 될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이 와서 깊은 데 와서 그물 내리라는 이 말도 도무지 들을 이유도 없고 들어서 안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씀에 의지하여 바로 그것입니다. 그 세대 누구 어떤 어부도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했더니 다른 사람을 얻지 못한 엄청난 고기를 잡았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도 말씀에 의지하여 듣고 보면, 다 듣고 아멘 하다 보면 정말 이 말씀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삶으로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습니다. 주의 뜻을 따르겠사오니 주여 말씀하시고 온전히 받아 아멘하게 하시고 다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